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영상을 웰컴나 먹방 찍을 거예요. 음식 갖고 올게요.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갔다 올게요. 자, 간식 가지고 왔어요. 그게 뭐냐면 첫 번째, 아빠가 일본에서 사온 포켓몬 젤리 하고 사탕, 청포도 나는 사탕고, 이거 아세요? 이거 말랑카우 2개 갖고 왔고요. 먼저 젤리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, 누가 팬텀 나왔네요. 팬텀 오렌지 맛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죠. 자, 팬텀 보시죠. 팬텀입니다. 레몬 맛. 시진 않고, 레몬 녹차 그건 맛이 나요. 맛있나. 아, 팬텀 대 콜라 맛. 콜라 맛. 보라색 아닙니다. 콜라 맛이랑 거의 좀 비슷해요. 루칼로? 루칼로가 나왔네요. 자, 보시죠. 루칼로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물맛?
제 평소 있는 이 맛이에요. 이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, 아무튼 맛있네요. 누칼로 콜라 맛. 은근 맛있네. 제가 콜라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자, 이거 했다가 말랑카우 먹어볼게요. 평소에 많이 먹은 말랑카우. 약간 휴지 같지 않나? 휴지. 되게 왜 이렇게 딱딱한 것 같지? 맛있네. 여러분, 구독자 딱 50명까지만 가게 해주십시오. 그만 이렇게 다 먹지 말게요. 그럼 제가 이거 할 거야. 말랑카우 한 번 더. 이 맛이야.